최근 발표된 m4 맥미니 작아진 디자인과 가성비에 더불어서 게이밍 기기로서의 가능성에 대한 해외 기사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새로워진 M4 칩셋 GPU의 변화로 본격적인 3D 성능 향상을 체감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해외 유튜브 후기에서 M4 맥미니의 GTA5 매우 높음 옵션이 1080p 매우 높음에서 80에서 120프레임까지 나온다고 하죠. 고사양 그래픽 게임인 사이버펑크 2077도 내년에 Ultimate Edition으로 애플 실리콘 맥 사용자들이 즐기게 됩니다. 여러모로 변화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요즘인데요. 심지어 오늘 애플과 커세어의 협업까지 발표됐습니다. 이제 애플 스토어에서 맥용 게이밍 키보드와 마우스까지 구입이 가능해집니다. 정말 분위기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는 방구석은 아니고요. 멀리 지금 부산에 와 있습니다. <laughs> 게임도리로서는 참을 수가 없는 지스타가 지금 열리고 있는 현장에 와 있는데, 아시다시피 애플을 주로 다루는 채널이긴 한데 지스타? 생소하잖아요? <laughs> 재밌는 볼거리가 있다고 하는 제보를 받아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오, 이런 나름 굿즈도 있고 옷 같은 것도 이렇게 있는. 오호.
아, 장난 아닙니다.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네. 넥슨 부스 있는데 여기는 환세취호전, 야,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하게 있고 뭐 바람의 나라2 뭐 이런 거 써있고, 배틀그라운드 부스도 있는데 군필자입니다. 어요, 아, 근데 이런 건 안 해봤는데 <laughs> 재밌다. 오, 배틀그라운드 사실 열심히 안 했는데 해보겠습니다. 도너츠를 파네요. 와, 요런 또 재밌는 스페셜 도넛은 다 나갔대요. <laughs> 이런 또 행사에 오면 빼놓을 수 없는 굉장히 열심히 옆에서 이렇게 사진도, 옆에 지금 이렇게 사진도 찍고 계시고, 구글 플레이 스페이스가 굉장히 크게 있네. 와, 아예 이렇게 지금 행사도 진행하고, 와, 넷마블 부스가 거대하게 있고 엄청나게 많은 컴퓨터에서 사람들이 게임을 다 이거 해보고 있어. 이야, 장난 아니다. <laughs> 아니, 이런 게임쇼에 애플 로고를 보는 날이 옵니다. 아예 지금 아이폰에서 지금 게임이 돌아가고 있고요. 에어팟 맥스도 있고 스튜디오 디스플레이에다가 맥 스튜디오로 지금 게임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대박이네. <laughs> 너 이 조합 너무 낯설다. 지금 이 너무 낯선 조합 옆에 Mac이 있다는 게 너무 재밌고요. 다 세팅이 되어 있는데 언리얼5라고 하는 최신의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 그런 게임을 이제 애플 생태계에서 <laughs> 최적화해서 즐길 수가 있다고 하는데,
We must alert the Watch.
No. We said we would find them.
내년에 나온다고 합니다. 언뜻 보기에 화면빨은 되게 좋은데, 와, 아이폰은 지금 이렇게 상당한 그래픽이 나오는데 왕좌의 게임, 왕좌의 게임 스타일이네. 우와, 여태까지 나왔던 아이폰으로 나오는 S급 게임들, AAA 게임들 중에서 화면빨이 진짜 좋네요. 이 정도 퀄리티로 지금 프레임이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그래픽도 깔끔한데 지금 프레임이 상당히 안정적이거든요. 기존에 나왔던 AAA 게임들도 다 해봤지만 아예 지금 애플을 염두에 두고 만들고 있는 티가 납니다. 기존에 있는 게임들은 이식한 느낌이 강했다면 이건 아예 처음부터 최적화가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인데, 맥미니가 앞으로 게임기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아이폰뿐만 아니라 맥에서 즐기는 게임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져 있죠. 정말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새로운 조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게 시끄러운데 게임 소리가 지금 브금이 굉장히 웅장하게 들리거든요. 웅장하게 들리는데 아까 봤던 거랑 똑같습니다. 확실히 더 시원시원한 디스플레이에서 보다 보니까 이렇게 크게 봐야 재밌죠. 상당히 깔끔한 그래픽으로 지금 맥 스튜디오에서 캐릭터도 지금 이렇게 오 얼굴 실시간으로 정식 라이센스 게임이라 내용 설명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 정식 로고가 있죠. 상당히 되게 부드러워요. <laughs> 되게 부드럽게
들고 있는 그
이렇게 구동이 되고, 와, 움직여보면
이번에는 씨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시다시피
초기 빌드임에도 불구하고 최적화가 굉장히 좋습니다. 에어팟 맥스를 이용해서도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다는 게 또 새롭고요. 와, 말도 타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오, 모션이 굉장히 화려하다. 되게 화려하고요.
완전 홀렸나요?
아, 이런 느낌으로 실감나게 할 수가 있다. 잘 만들었고, 사실 이제 한국 게임사들도 콘솔 게임이나 이렇게 싱글 플레이 게임들의 작년에도 피의 거짓 소개해드렸고 제가 엔딩까지 봤었는데 그거 못지않은 정말 하드코어한 게임성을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될 것 같은데, 아, 죽었다. <laughs> 죽었다. 최대한의 퀄리티를 위해서는 고사양의 윈도우 PC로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애플 환경에서 이렇게 게임을 해보면 느끼는 게 일종의 콘솔 같은 접근이에요. 메탈 FX라고 upscaling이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빠르게 하면 캐릭터 주위에 살짝 이렇게 뭔가 자글자글 거리는 게 생기거든요. 이게 메탈 FX upscaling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The input is low resolution and aliased, while the temporally upscale output on the right is high resolution with a smooth outline and has more fine details in the reflections. We can see the incredible visuals and fluid gameplay of No Man's Sky using MetalFX temporal AA and upscaling.
일정 이상의 한계 부분은 이렇게 upscaling으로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콘솔 게임기처럼 게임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자유로워졌다.
또 기존 윈도우 게임을 맥으로 구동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애플의 게임 porting toolkit도 올해 새롭게 업그레이드돼서 내년부터 ray tracing을 포함한 윈도우 게임들을 더 많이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어쨌거나 이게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조합이 이제 실현되는 그런 시대가 열렸다. 와. <laughs> 어이구야. 오, 오, 와유, quality가 장난 아니지. <laughs> 아, 재밌습니다. 이야.